Hello everyone, it's Janet's Peach English. How are you? 나 뭐뭐 하곤 했었는데 이제는 아니야 라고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자, 일단 use라는 동사가 있는데 이 use라는 동사는 사용하다 라는 동사로 여러분들 많이 알고 있어요. Use a pencil when I write. 그쵸? 자, pencil을 사용합니다. 나는 적을 때는. 자, 이럴 때 뭐 사용하다라고 알고 있는데 이 use가요. 오늘은 동사 과거형으로 used to 동사 원형을 붙이면 그 동사를 하곤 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안 해요 라는 표현까지 다 포함을 하고 있는 문장을 한번 dialogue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dialogue로 한번 들어볼까요? 둘 친구가 있습니다. 이 둘 친구가요, 갑자기 10주년을 맞이한 동창회를 가게 됐어요. 너무 오랜만에 10년 만에 고등학교나 중학교 동창이나 대학교 동창회를 가게 됐는데 우와, 10년 전의 모습과 너무 확연히 달라진 친구 모습을 보고 놀랐습니다. 이 놀란 모습을 보면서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Wow, is that Kim Fisher? She looks so different. I think it's her hair. Yeah, it's her. I was talking to her a few minutes ago. She used to have really long hair, but look how short it is now. Wow. Doesn't she look great? Yeah, she does. Remember how she used to be so scruffy? From how did she get to be so neat? I don't know, but she changed a lot. 오늘은요, 10주년을 맞이한 동창회를 간 친구들의 대화인데요. 한 친구가 완전히 short cut hair 스타일을 하고 나타났나 봐요. 와, 예전에는 긴 머리를 갖곤 했었는데 지금은 너무 짧아졌다. 너무 totally different look이 돼서 나타난 거죠. 자, 첫 번째 문장은 Is that Kim Fisher? 야, 쟤 Kim Fisher 아니야? 사람도 멀리 있으면 is that, 가까이 있으면 is this, this is 뭐뭐뭐, that is 뭐뭐뭐, 누구누구입니다. 이 사람은 누구누구입니다. 달라 보인다. She looks 너무 어떻게 보인다. She looks so different. 너무 달라 보인다. Look 다음에 형용사는 뭐뭐처럼 보인다. 많이 할 수 있죠. I think it's her hair. 아무리 봐도 그거는 it's her hair. 그 여자의 머리 때문인 것 같은데. 그랬더니 친구가 대답을 합니다. 야, 맞아, 맞아. It's her. 야, 쟤 맞네. 킴 피셔 맞네. 내가 몇 분 전에 쟤랑 얘기해 봤거든. I was talking to her. 나 얘기했었거든. I was talking to her 몇 분 전에 a few minutes ago. 두 chunk가 붙으면 I was talking to her a few minutes ago. 머리가 길곤 했었는데, 자, 과거에 뭐뭐 하곤 했었다. Used to 동사 원형이었어요. 그러면 그 킴 피셔는 여자니까 she used to have Really long hair. <clears throat> 정말 뭐 긴 머리를 갖곤 했었는데 She used to have really long hair. Look, 얼마나 지금은 짧아졌는지를 how short, 얼마나 짧아졌는지를, 그쵸? How short it is. 지금 저 머리는 너무 짧잖아? Look how short it is. 뭔가 감탄문입니다. 그쵸? 근데 너무 멋져 보이지 않아? 뭐뭐 하지 않아? 상대방의 동의를 표현하는 부정적으로 묻는 의문사입니다. Doesn't she look great? 멋지지 않아? 라고 할 때는 뭔가 우리나라 말처럼 상대방한테 멋지지 멋지지 라는 동의를 얻고 싶은 거죠. Does she, doesn't she, 그쵸? Doesn't she look great? 야, 정말 멋지다. 와, short cut hair이 훨씬 나은 것 같아 라는 걸로 이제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yeah, she does. 훨씬 멋져 보이네. She looks better, right? Remember how she used to be kind of scruffy? 자, 여기서도 used to 동사 원형은 형용사는 이제 상태를 나타내기 때문에 비동사가 동사 원형이잖아요. 뭐뭐 이곤 했었다로 되죠. She used to be, 그죠? 자, 근데 kind of scruffy라고 합니다. 자, messy, dirty, 막 안 씻고 다니고 뭐가 찌질해 보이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너무 더 더러워 보이고 지저분해 보이지 않았나? 와, 여기서는 약간 she used to be scruffy라고 하면 너무 직접적이어서 kind of scruffy라고 합니다. Kind of 형용사는 뭔가 좀 다소 약간이라는 표현으로 형용사 앞에 많이 쓰는 구어체죠. Remember how she used to be so scruffy? How used to be kind of scruffy? 좀 지저분하곤 했었던 거 기억나냐? 이렇게 합니다. 와, 너무 깔끔해진 이미지로 친구들이 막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how did she, 어떻게 그렇게 됐지? How did she get to be so neat? 자, neat는 아까 scruffy or messy와 반대말입니다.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 그쵸? Wow, how did she, 어떻게 그렇게 됐지? Get to be so neat. 어떻게 되졌지? Get to be so neat. 깔끔해졌지? How did she get to be so neat? I don't know. But she really has changed a lot. 너무 그래도 진짜 많이 변했다. 예전부터 지금까지 변한 어떤 현재 완료는, 그쵸? 예전부터 지금까지 된 거는 과거 때만이 아닌 또 현재만이 아닌 예전부터 지금까지 쭉 하다가 완료됐어요. 변했어요. She has changed. She changed 그런 과거만이 아니라 have pp형. 근데 3인칭 단수라서 she has, has로 나오죠. She has changed a lot. 야, 근데 정말 많이 변했다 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과거에 비해서 많이 변한 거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actually 10 years ago, I used to be single, but now I'm married. 그쵸? <clears throat> 불가 정말 그쵸? I used to be free, but now I have two sons to take care of, right? 자, 여러분들도 뭔가 뭐뭐 하곤 했었다. 정말 그냥 과거에 뭐뭐 하곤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아니에요 라는 표현을 많이 한번 해보세요. 예문으로 요거 한번 해볼까요? 내 남동생은 오사카에서 살곤 했었는데 지금은 로스앤젤레스, LA에서 살아 라고 표현을 한번 해봅시다. My brother used to live in Osaka, but now he lives in Los Angeles now. 그쵸? 되게 특이한 게 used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하곤 했다라는 과거에 있었던 일들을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비동사와 같이 있는 used to가 있어요. 예를 들면 I am 비동사가 있죠. I am used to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 아니라 이제 명사가 옵니다. I'm used to it. 그거, 그것, it이라는 그것을 그냥 아무거나 it이잖아요. 난 그것에 익숙한 상태야 라는 표현도 여러분들은 차이점을 잘 구분하셔야 돼요. 그냥 뭐뭐 하곤 했었다라는 조동사로 쓰는 used to는 I used to 동사 원형이 붙어요. 예를 들면 I used to eat spaghetti. 스파게티를 먹곤 했었지. But I have no time to cook myself, even eating. 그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I am을 쓰면서 used to를 쓸 때가 있어요. I'm used to kimchi now. 나는 이제 김치에 익숙해. 너무 이제 자주 먹어서 매운 것도 잘 먹는 거예요. I'm used to horror movies. I'm into horror movies right now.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쵸? 오늘도 be used to 명사와 그냥 used to 동사를 잘 응용하셔서 과거에 뭐뭐 하곤 했어요. 이제 나는 익숙해 라는 표현으로 use 동사를 많이 응용해보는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See you next time. Bye.